안녕하세요, 우린이에요. 이번에는 제가 나가기 전에 되게 간단하게 하는 그 헤어 튜토리얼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저는 머리가 일단은 길이가 지금 허리가 이 정도 여기 쪽에 있으면 딱 가슴 밑 부분까지 길었어요. 지금 이게 제 최대 줌이라서 최소? 최소줌? 이거라서 여기까지밖에 안 되는데 가슴까지 길렀어요. 근데 제가 머릿결이 너무 상해서 고데기를 좀 자주 하는 편이에요. 고데기를 하면 좀 티가 안 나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허리까지 기르고 자를 예정이라서 그냥 기르고 있는데요. 일단 제가 사용하는 고데기 제품은 짠! 이 제품 혹시 블로그에서 보신 적 있나요? 저는 이 제품을 블로그를 통해서 체험단으로 받았는데요. 평소에 이런 웨이브가 좀 힘들잖아요. 고데기로 하면 아무래도 조금씩 잡아야 되기 때문에 힘든데 7월달인가 체험단을 받았는데 그 이후에 너무 잘 쓰는 제품이에요. 근데 이 제품은 일단 거치대도 있는데 거치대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잘못해서 이렇게 거치대가 빠졌어요. <laughs> 무튼 거치대가 없어도 저는 그냥 그 침대 위에 놓거나 그래서 사용을 하는데요. 이 제품은 되게 좋은 게 여기가 보이시면 이렇게 집게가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대고 이렇게 돌려도 되는데 이게 이 밑을 잡고 이렇게 도르르르 올라오면 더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인터넷 보니까 한 최저가가 한 9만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제가 매일 사용하기 때문에 이 제품으로 제가 웨이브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. 일단 저는 지금 머리가 다 말린 상태고요. 이게 머리가 젖으면 잘 안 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일단 머리를 다 말린 상태에서 머리를 가르마가 지금 여기든 상관없이 5대5로 나눠주세요. 이렇게 5대5로 나누면은 머리 양이 약간 이렇게 일정한데요. 상태에서 이제 고데기를 해볼게요. 먼저 여기서 이걸 한 만화반찬 이렇게 하면 4가닥이 나오잖아요. 이 4가닥을 돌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럼 먼저 이 첫 번째 가닥, 이 부분의 끝을 잡아주세요. 이렇게 잡았어요. 이 다음에 이렇게 돌돌돌돌돌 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저는 한 150도 정도로 놓고 하는데 이게 버튼 보면 조절도 가능해서 여러모로 괜찮더라고요. 근데 한 150도로 설정하면 머리가 좀 덜 상할 것 같아서 물론 똑같이 상하겠지만 저는 지금 이렇게 사용 중이에요. 근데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똑 빼면은 짠! 웨이브가 정말 잘 잡혔죠? 너무 뜨거우니까 살짝 식혀주시고요. 돌돌돌돌. 지금 여기가 왼쪽인데요. 이 왼쪽 머리는 이렇게 돌려주셔야 돼요. 좀 이따 이쪽과 차이를 잘 봐주세요. 이렇게 하면은 왼쪽 끝! 오른쪽은 중요한 점이 있어요. 아까 제가 이걸 이렇게 잡았잖아요. 이렇게 한데 요 오른쪽은 이게 뒤로 가도록 잡을 거예요. 뒤쪽으로 해주셔서 여기를 잡고 이번엔 바깥쪽으로 돌리는 거예요. 이게 이렇게 돌려야지 왼쪽 오른쪽에 이 롤이 맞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. 다음 이렇게 풀어주시고요. 보면 제가 지금 앞머리를 예전에 길러서 이만큼 온 게 있어요. 이런 건 애매하니까 이것도 안쪽에서 이렇게 살짝만 말아주세요. 다음에 끝쪽으로 갈수록 힘 빼주시면서 안쪽으로 이렇게 한 바퀴 반? 한 바퀴 반 정도만 돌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컬이 다 말렸어요. 이런 헤어빗을 꺼내서 이 상태로 여기를 잡고 이렇게 한번 풀어주세요. 이렇게 풀어주시면 여기에 비해 여기가 좀 더 풀렸죠? 짜잔. 그럼 여기도 이렇게. 짜잔. 그리고 머리 위쪽에 지금 제가 가르마를 이렇게 탔지만 여기가 좀 가라앉았어요. 이거는 헤어드라이기를 이렇게 꺼내주세요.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살짝 역방향으로 해주시고요. 뜨거운 바람을 이렇게 한 5초 동안 하고 5초 동안 또 이렇게 식혀주세요. 이 다음에 이런 좀 띄어졌죠? 이쪽도 이렇게 5초 동안 띄워주시고서 또 식혀주세요. 아무튼 도움이 됐길 바래요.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!